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루엄마입니다. 오늘 아침에 시원한 바람이 불고 있어요. 입추가 지나고 나니까 날씨가 기온이 굉장히 많이 이렇게 내려갔어요. 아침 저녁에 꽃밭에 나오면은 아주 시원한 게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렇게 힘들어했던 이쪽에 여기는 장독대 앞인데요. 여기 있는 아이들은 제가 화분에다 이렇게 심어놨었어요. 그랬더니 이제 폭염 아래 이 아이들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제가 이쪽의 아이들을 별로 영상으로 담지를 않았어요. 땅에 있는 아이들은 잘 크는데 와, 이 화분에 심어준 아이들은 폭염일 때는 너무너무 힘들어했어요. 그래서 제가 거의 다 싹둑싹둑 다 커팅을 했더니 와, 여러분 여기 이 아이는 일본 수국 미스 사올인데요. 제가 꽃이 진 다음에 커팅을 했더니 이렇게 옆에서 새로운 이렇게 줄기가 두 개, 세 개씩 다 올라오고 있어요. 이 아이는 항아리에 심어준 미스 사올이에요. 그리고 여기 휴케라 색감이 굉장히 예쁜 빨간 아이인데 이름이 포에버 레드예요. 와, 휴케라는 진짜 꽃보다도 이렇게 잎장이 더 예쁜 아이예요. 어떤 분이 토분에다가 이 휴케라를 종류별로 다 심어놨는데 정말 예쁘더라고요. 저는 땅에 세 포기를 심어줬고 여기는 토분에다가 포에버 레드 빨간색이 예뻐가지고 제가 또 이렇게 토분에 한 포기를 심어줬어요. 이렇게 지금 꽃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기 봄에는 굉장히 예뻤던 겹페추니아인데요. 아, 이 아이가 장마 폭염에 완전히 다 가지가 거의 다 물렀어요. 그래서 제가 커팅을 싹 해버리고 그리고 비 올 때 유박을 또 제가 이렇게 군데군데 뿌려줬어요. 유박을 뿌려주고 나니까 와, 이 아이가 2주 만에 이런 식으로 화분을 가득 채우고 있어요. 지금 이게 다 꽃망울이가 따글따글 다 올라오고 있어요. 정말 폭풍성장을 했어요. 여기 진짜 폭염 때는 장마 때하고 다 물렀었는데 이런 식으로 커다란 토분을 가득 메우고 있어요. 겹페추니아가 굉장히 예뻐요. 이렇게 꽃이 커다라면서도 전혀 촌스럽지 않은 페추니아인데 제가 토분에다가 색깔별로 이렇게 보라색, 진한 핑크, 연한 핑크를 심어줬는데 와, 요 아이가 굉장히 잘 크고 있어요. 저 뒤에는 진한색 핑크인데 여기는 제가 한번 가볼게요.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 다 무르고 여기 한 구탱이에서 이렇게 지금 새순이 나와서 크고 있는데 그래도 잘 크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겹페추니아인데 보라색이에요. 여기도 2주 만에 이런 식으로 완전히 화분을 가득 메우고 있어요. 지금 여기도 꽃망울이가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날씨가 선선해지니까 이 페추니아들이 너무 잘 크고 있어요. 이제 여기 보라색 꽃이 다 피면은 굉장히 예쁠 거예요. 이 아이는 삽목도 굉장히 잘 되고 있어요.
여기는 텃밭에 있는 페추니아인데요. 흑진주 페추니아가 이런 식으로 생기를 되찾고 있어요. 여름에 정말 힘들어해가지고 막 물러가지고 제가 커팅도 하고 삽목도 했는데 이 아이는 삽목이 또 굉장히 잘 돼요. 이런 식으로 꽃이 5송이가 피었어요. 위에 한 송이가 피었고 그리고 밑에는 3송이, 저 옆에 또 한 송이가 고개를 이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와, 이 아이는 처음에는 가격이 엄청나게 비쌌는데 지금은 가격이 많이 다운됐어요. 왜냐면은 삽목이 굉장히 잘 돼가지고 저도 이 아이를 두 아이를 구입해가지고 지금 많이 숫자를 늘려놨어요. 이렇게 꽃이 아주 예뻐요. 자주색에다가 이렇게 액세서리처럼 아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처럼 생겼어요. 꽃이 굉장히 예쁜 흑진주 페추니아예요. 이런 식으로 색도 선명하고 아주 고상하고 예뻐요. 보라색 삽목둥이 페추니아도 이런 식으로 지금 겹페추니아가 잘 피어주고 있어요. 저쪽에도 생기를 되찾고 페추니아들이 하나둘 피어나기 시작을 했어요. 여름에 굉장히 힘들었던 아이들인데 찬바람이 나면서 더 먼저 하는 것 같아요. 꽃은 이렇게 예뻐요. 이렇게 걸이대 토분에서 크고 있는 아이는 반딧불이 아이비예요. 제가 S자고리를 이렇게 계속 연결을 했어요. 5개를 연결해 가지고 이렇게 손잡이가 있는 이렇게 토분을 걸어줬어요. 그리고 반딧불 아이비를 심어줬는데 와, 여러분 요 아이는 성장이 굉장히 더딘 것 같아요. 이렇게 작지만 벌써 3년차예요. 3년차인데도 이렇게 줄기도 늘어지지도 않고 아직까지도 이렇게 얼음땡이에요. 3년 만에 요만큼밖에 크질 않았어요. 제가 구입할 때 진짜 한 10cm 되는 아이를 구입했는데 아직까지도 3년째인데 이런 식으로 풍성해지질 않고 있어요. 그래도 이렇게 귀한 만큼 더 예쁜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여러분 문주란이에요. 저희 집의 문주란은 아직까지 꽃대가 올라오질 않고 있어요. 어떤 분이 봄에도 피고 1년에 2번씩 핀다고 하는데 저희 집에서는 봄에도 피질 않았어요. 그리고 지금도 꽃대가 올라오질 않고 있어요. 그래도 이파리만 봐도 이렇게 녹색이라서 굉장히 싱그러워요. 그리고 밑에는 흑광의 비름이 이렇게 꽃대를 또 따글따글 잘 올려주고 있어요. 문주란이랑 흑광의 비름이 하나분해서 이렇게 사이좋게 잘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는요, 와, 여러분 설란이 이렇게 꽃이 다시 피우고 있어요.
봄에 예쁘게 피었던 설란인데 포기수도 굉장히 많이 이렇게 늘어났어요. 포기도 늘어나고 꽃도 예쁘게 이렇게 세 개가 폈어요. 그리고 여기는 소품에다가 제가 누비엔 네크리스, 요 아이 물구멍이 없는데 여기다 그냥 한 아이를 삽목했는데 아주 잘 크고 있어요. 이 누비엔 네크리스는 물도 좋아하고 폭염에도 잘 견뎌주는 다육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또 제가 영상에서 보여줬던 한라좀 비비추 담쟁이 분에서 아주 예쁜 꽃을 잘 피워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묵은둥이 석연화 좀 보세요. 제가 이런 식으로 저쪽에 베란다 앞에 있는 아이를 이쪽에 완전 직광 아래로 데리고 나왔어요. 직광 아래에서도 이 아이는 전혀 타질 않았어요. 제가 이 아이가 9년차가 됐다고 하는데 진짜 분갈이 한 번도 안 해준 아이인데 정말 잘 크고 있어요. 여기는 화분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저는 요 아래다가 다른 뭐 스티로폼 그런 거를 전혀 넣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흙을 많이 채워놔 가지고 여기 무게감도 있고 또 뿌리가 내려갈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도 분갈이 안 해도 잘 크는 것 같아요. 이제 찬바람이 살살 나니까 여기 다육들이 물이 이제 조금씩 들어가고 있어요. 샴페인인데 장마를 여기서 다 그냥 비를 다 맞았어요. 그래서 푸딩 했었는데 이제 요즘 찬바람이 또 이렇게 살살 불면서 아이들이 이런 식으로 다육들이 물이 예쁘게 들어가고 있어요. 이렇게 예쁜 아이는 팬시팬츠 달리아예요. 그리고 밑에는 씨앗 달리아. 색감이 연하고 꽃잎장이 길쭉길쭉한 이 아이는 씨앗 달리아이고 여기는 구근 달리아 팬시팬츠예요. 팬시팬츠도 오드리처럼 이렇게 안에 또 꽃잎장이 하나 더 있어요. 예쁜 팬시팬츠, 그리고 밑에는 씨앗 달리아가 이렇게 예쁘게 피었어요. 요 씨앗 달리아도 색감도 예쁘고 그리고 꽃잎장이 조금 커요. 이쪽에 얼굴을 반대편을 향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약간 과꽃처럼 피었어요. 이런 식으로 팬시팬츠 그리고 씨앗 달리아 꽃이랍니다. 시원한 가을바람이 부니까 너무 좋아요. 여기 있는 아이는 바빌론 미첼 같은데 여기도 섬소금 메뚜기가 이런 식으로 갉아먹었어요. 꽃풀이 굉장히 큰 보라색 미첼이에요. 와, 예쁜 화이트 폼폰인데요. 여기도 이렇게 섬소금 메뚜기가 바깥쪽을 다 갉아먹었어요. 굉장히 예쁜 아이인데 아우, 가을이 되면서 이 메뚜기들이 정말 난리가 났어요. 저희 집 밭에 이 섬소금 메뚜기가 너무 많아요.
와, 여러분 여기 좀 보세요. 요 아이는 다알리아 산드라인데 이렇게 또 섬서구 메뚜기가 요 아이를 갉아먹으러 왔어요. 이 다알리아 잎이 연한가 봐요. 저 뒤에도 작은 아이가 있고 이렇게 큰 아이가 또 다알리아 산드라를 먹으러 왔어요. 제가 약을 친다고 하다가 약을 사러 못 갔어요. 진짜 농약을 안 칠 수가 없어요. 예쁜 꽃을 다 갉아먹고 있기 때문에 여기도 갉아먹고 이쪽에도 산드라가 피어있는데 여기도 이렇게 뜯어먹었어요. 꽃이 이렇게 완벽하게 필 수가 없어요. 저 녀석들 때문에. 제가 애정하는 주황색이에요. 제가 주황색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여기 백일홍이 주황색으로 혹꽃인데 굉장히 예쁘게 피었어요. 그리고 또 여기는 아이보리색. 아이보리색도 굉장히 예쁘죠. 아이보리색이랑 또 뒤에는 버들머핀초가 활짝 피어있고 주황색이랑 이렇게 보라색이 굉장히 어울림이 좋은 풍경이에요. 이 아이는 빨간색 겹봉숭아인데요. 지금 이렇게 삐딱하게 옆으로 넘어가고 있어요. 왜냐면은 제가 옆에 있는 다알리아한테 이 봉숭아가 그늘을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아침에 제가 저쪽에 밑부분에 이렇게 줄기를 3개나 잘랐어요. 줄기를 3개를 잘라주니까 이 아이가 이제 무게중심을 못 이기고 한쪽으로 이렇게 삐딱하게 넘어가고 있어요. 다알리아 때문에 이 아이가 지금 완전히 희생을 당하고 있어요. 지금 꽃이 정말 많이 왔어요. 이런 식으로 꽃이 따글따글 많이 오고, 그리고 올해는 또 이렇게 봉숭아들이 깔끔해요. 작년에는 이렇게 흰가루병이 와가지고 장미봉숭아도 그렇고 여기 있는 빨간색 겹봉숭아도 굉장히 병에 걸려가지고 이렇게 상태가 안 좋았는데, 와, 여러분 올해는 이렇게 빨간 봉숭아가 정말 꽃이 커다랗게 너무 많이 오고 있어요. 이 아이도 제가 씨앗을 다 받아놓을 거예요. 오늘 저쪽에 있는 핑크색을 씨를 받았는데 핑크색은 벌써 씨가 다 이렇게 맺혔고 여기 빨간색 겹은 아직까지도 이렇게 꽃이 엄청나게 잘 펴주고 있어요. 여러분, 제가 넘어가는 봉숭아를 이런 식으로 노끈으로 이렇게 묶어줬어요. 장미봉숭아하고 여기 빨간색 겹을 이런 식으로 둘이 묶어놨더니 와, 꽃이 더 예쁜 거 있죠. 아주 꽃이 정말 탐스럽게 피었어요. 옆에 있는 장미봉숭아도 아주 장미처럼 정말 예쁘게 피었어요. 이 아이가 바로 장미봉숭아예요. 커다란 꽃을 피워주는 다알리아인데요. 꽃이 얼마나 크냐면은 제가 여러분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밑에 치거디가 아주 예쁘게 활짝 폈어요. 제가 애정하는 치거디인데 치거디가 요만해요. 치거디는 요만하고 이렇게 워터멜론은 여러분 몇 배가 될 것 같아요? 20배가 넘을 것 같아요. 이렇게 소형 폼폰형을 띠고 있는 치거디인데 워터멜론이 이렇게 큽니다. 꽃이 크면서도 정말 촌스럽지가 않아요. 제가 애정하는 이 아이는 치거디이고 여기는 아주 멋스럽고 우아하면서도 기쁨이 넘치는 워터멜론이에요. 이 아이는 제가 구근을 정말 보관을 잘해야 돼요. 굉장히 고가이고 그리고 또 꽃밭에 한 송이만 이렇게 피어 있어도 꽃밭이 환하게 빛나는 아주 멋진 다이아예요. 옆에도 지금 또 한 송이가 저렇게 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멋있죠? 치거디도 예쁜데 이 아이는 진짜 우아하고 기쁨이 넘치는 그런 꽃이에요. 치거디는 앙증맞고 귀여워요.